예, 지금 보시는 라일락입니다. 요 꽃 색깔은 보라 색깔이고요. 키가 한 4m 50에서 한 5m 사이 정도 됩니다. 나무 하시는 분 아시겠지만 점수는 여기 한 30점 됩니다. 30점이 어떤 뜻이냐면요, 가보시면은 이거 나무 지름 있죠? 지름이 30점 된다는 것입니다. 지금 가지가 보니까요, 1m 한 70에서 80 사이 정도에서 이렇게 가지가 나왔습니다. 이렇게. 가격은요, 사장님께서 한 700만원에 파신다 하네요. 뭐 내고는 조금 될 겁니다. 여기 사장님 연락처하고 제가 올려놓겠습니다. 라일락은 추운 지방에도 잘 자랍니다. 라일락 꽃이 향기가 진짜 좋죠. 나무 상태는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 꽃피면 진짜 이쁩니다.